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카프 채널의 아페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마흔 번째 카프 채널 콘텐츠는 칼 구스타프 융의 분석심리학 중 자기실현이론입니다. 자기실현이론은 융의 분석심리학과 프로이트의 정신분석학이 가지는 가장 큰 차이를 보여주는 개념입니다. 또한 자기실현이론은 융의 분석심리학이 불교나 도교 등과 같은 동양사상과 맥을 이어주는 중요한 개념이기도 하고요. 이번 콘텐츠는 다시 레이첼이 진행하겠습니다. 앞선 콘텐츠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리차드 빌헬름이 번역한 태을금화 종지, 한국어로 번역하면 황금꽃의 비밀이라는 이 책은 중국 도교의 명상기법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나아가자면 일종의 호흡과 내공단련과 관련된 도교책이 바로 태을금화 종지입니다. 그리고 그 내용에는 명상의 단계가 올라가면 더 높은 인식이 나타난다는 그런 개념이 이 책에 실려 있습니다. 일종의 선인과 부처가 득도했을 때 얻는 깨달음 같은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또 골치 아픈 분석 심리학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저번에 보여드린 융의 personality 구성입니다. 이 도식은 자기 실현 이론을 설명하는 데에는 좀 어려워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의식과 무의식의 단계별로 personality 구성을 살펴보는 것이 자기 실현 이론을 설명하는 데에는 좀 더 편합니다. 자기 실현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의식의 주체인 자아입니다. 자아를 통해서 무의식 아래의 콤플렉스를 하나씩 하나씩 의식하는 것이 바로 자아실현이론입니다. 자아실현의 첫 단계는 의식의 바로 아래 무의식에 위치하고 있는 그림자를 자아가 의식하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림자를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훌륭한 자기 실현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림자는 자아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무의식으로 밀어내서 생기는 것이라고 융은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자아가 흔들리면 그림자가 의식으로 올라와서 평소에 자신의 모습과 다른 완전 반대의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자아가 그림자를 온전하게 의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그 부정적인 감정이나 생각을 억지로 누르지 마시고 그럴 수도 있다라고 하며 그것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자기 실현입니다. 그러면 당신이 정말로 마음이 어렵고 힘들 때 그 그림자가 당신을 위해 의식에서 이렇게 싸워줄 것입니다. 그 다음의 단계는 자아가 개인적 무의식에서 남자는 아니마, 여자는 아니무스를 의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정말로 매우 힘든 자기 실현 단계입니다. 이 정도의 단계에 이룬 사람은 굉장한 인격자이거나 아니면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매우 독특한 삶의 방식을 고수하는 이들입니다. 잘못 아니마와 아니무스를 자가 의식하면 외부에서 그와 비슷한 대상을 만나게 되었을 때 그 대상에게 완전히 빠져들게 되어 자아를 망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니마와 아니무스는 내적 인격입니다. 만일 우연히 여러분들의 이상형에 맞는 누군가를 만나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그들을 숭배하게 되고 그 아니마와 아니무스가 되어주는 대상이 자신의 기대를 조금만 어긋나도 여러분들은 자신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마는 당신의 뮤즈는 될 수 있지만 그것이 당신의 것으로 하는 순간 늪에 빠지게 됩니다. 아니마는 있는 그대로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아니마와 아니무스를 자가 의식하는 것입니다. 근데 정말 말이 쉽지. 그게 쉽지 않죠? 자, 최종장이 바로 자기 원형을 자가 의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융은 이것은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만일 득도한 부처님이 있다면, 선인이 된 도사가 있다면 그들은 자기 원형을 의식한 단계에 다다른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자기 원형을 완전하게 자아가 의식한 분으로 예수님도 들 수 있겠네요. 그런데 자기 원형을 자가 완전하게 의식하는 것은 평범한 사람들에게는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일이죠. 그러니까 일찌감치 포기했다는데요. 앞에 있는 자기실현이론은 이처럼 동양의 불교, 특히 도교와 많이 닮아 있습니다. 자기실현이론이라기보다는 전편의 퍼스넬러티 구성이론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죠? 그림자는 의식의 자아에 대한 무의식의 짝이라고요. 융은 그 개념을 다른 무의식 속 콤플렉스에도 적용을 합니다. 개인적 무의식의 아니마와 아니무스, 심지어는 자기 원형에도 짝인 그림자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올바른 자기 실현 이론은 그 그림자까지 받아들여서 의식화하는 것이랍니다. 만일 자가 무의식의 여러 콤플렉스를 의식하는데 아니마 혹은 아니무스 그리고 자기 원형의 그림자들을 무시하고 그냥 아니마와 아니무스, 자기 원형 자체만을 의식하게 되면 도리어 그 그림자들이 더 강해지면서 결국 원래의 아니마와 아니무스, 자기 원형을 밀어내고 그들의 그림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것은 동양사상인 도교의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 음양의 원리와 너무 비슷합니다. 원래 음양은 함께하는 것이지 음양 중 하나만이 지나치게 강하게 될 때는 반드시 다른 반대쪽이 더 강해져서 다른 한쪽을 무너뜨리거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정말 융이 스스로 해낸 걸까요? 아페이도 저 레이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융의 분석 심리학을 처음 건축에 적용한 건축가로 이 사진의 솔크 연구소를 설계한 루이스 칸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의 건축 철학들에는 음양의 원리와 비슷한 내용들이 엿보입니다. 그래서 칸의 딸은 아버지가 음양 사상에 영향을 받았다고 증언하고 있는데 아페이는 그게 아닐 거라고 합니다. 융의 분석 심리학을 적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음양 사상의 원리를 발견하게 된다고 아페이는 이야기합니다. 자기 실현이 잘못된 방향으로 흐르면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천사와 악마 둘 다 있으니까요. 잘못 자기 실현을 하게 되면 우리들 마음속에서 악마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융의 심리학적 유형론에 다뤄보겠습니다. 이상 레이첼과 아페이였습니다.